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어제 한터 차트, 소셜 차트 부분에서는 삼 위를 차지했고, 그리고 스타 차트 부분에서는 일 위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한터 차트 중에서 소셜 차트 삼 위, 정말 수직 상승한 것인데요. 이 주 전에는 십구 위, 지난주에는 십이 위, 그리고 이번 주에 삼 위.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일 위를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이관왕, 일 위, 일 위, 이관왕을 기대해 보는데요. 자, 이번 주 한터 소셜 차트 삼 위의 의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일 위, 이 위는요, 블랙핑크, 세계적인 걸그룹이죠. 블랙핑크의 로제가 일 위를 차지했고요. 최근 발표한 아파트라는 노래로 전 세계적인 열풍을 얻고 있습니다. 자, 이 위는 역시 같은 걸그룹 블랙핑크의 제니가 차지했는데, 어, 제니는 패션계의 새로운, 어, 블루칩으로 등극해서 맹활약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로제의 아파트, 또 제니의 여러 활동, 아, 이런 걸로 힘입어서 블랙핑크 로제가, 어, 한터 소셜 차트 일 위, 블랙핑크 제니가 한터 소셜 차트 이 위였고요. 바로 대망의 삼 위, 지금은 대망이라고 해도 되죠. 왜냐면 지금 봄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니고 겨울 같은 이 시기에 삼 위를 했다는 거, 소셜 차트에서 삼 위 했다는 것은 그야말로 대망의 삼 위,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대망의 삼 위는 아, 김호중 테너 또는 김호중 가수가 차지를 했는데요. 자, 이 한터 소셜 차트 삼 위, 블랙핑크 로제와 제니에 이은 이 삼 위 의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는 팬덤의 막강한 영향력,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즉, 아, 겨울이면 잎사귀 다 떨어지고 잎사귀 없는 나무가 버티고, 그 다음에 이제 상록수도 푸른 잎으로 버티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아, 활엽수의 나뭇잎이 다 떨어져서 겨울에는 나뭇잎이 거의 없는, 어, 이런 좀 이 약간 이 갈색 숲, 갈색 산 또는 황량한 숲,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지금은 이제 이 겨울철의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 겨울철의 시기를 버티면서 이 겨울철의 시기에서 한터 소셜 차트 삼 위 할 수 있다는 것은 팬덤의 막강한, 막강한 영향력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팬덤의 막강한 힘, 막강한 영향력이 없이는 결코 한터 소셜 차트에서 삼 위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투표도 아니고요.
이거는 뭐 어떻게 이 결정을 하는 것일까요? 바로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트위터 X, 카페, 뭐 이런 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호명되는, 즉 김호중이라는 이름 딱 세 글자를 딱 이 박아놓은, 어, 팬들의 활동으로 인해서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바로 겨울에도 시들지 않고 겨울에도 힘을 잃지 않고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팬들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두 번째, 팬들은 살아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겨울에 나뭇잎이 다 떨어지지만 겨울에도 얼지 않는 나무, 겨울에도 그 뿌리가 왕성하게 살아있는 나무, 겨울에도 굳건하게 언 땅에서 버티고 있는 나무, 그래서 봄에 새싹을 피우고 꽃을 피우고 나뭇잎을 피울 이 나무, 그것처럼 바로 팬덤은 살아있다, 살아있어서 영향력을 미치고 영향력을 행사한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 팬덤은 변하지 않는다 입니다. 자, 변하지 않는다는 말은 어떤 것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 겨울 같은 시기에 그 본 모습을 드러낼 때 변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봄에는 뭐 꽃이 피고 여름에는 잎사귀가 초록으로 무성해지고 가을에는 열매 맺고 단풍 들고 이런 변화가 막 나타나니까 아, 죽지 않고 살아있구나 할 수 있죠. 근데 겨울에는 상록수도 그냥 푸르게 똑같은 모습으로 계속 있습니다. 나뭇잎 떨어진 활엽수도 나뭇잎 떨어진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변화가 없어요. 눈 내리는 거 빼고는. 봄에는 싹이 쑥 계속 나오는 거, 잎사귀로 커가는 거, 꽃이 꽃몽울이 열렸다가 꽃이 이렇게 확 피는 거, 가을엔 단풍 계속 들고 열매 맺고 다 변화가 있는데 겨울에는 변화가 없는 거죠. 자, 이런 때에 바로 김호중 가수의 팬덤은 변화가 없는 것 같은 겨울이지만 그 변화가 없는 겨울에 변하지 않고 봄을 준비하고 봄을 기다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네 번째, 변하지 않는 팬덤은 더욱 강해질 것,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 강하고 지금 힘있게 이렇게 한터 소셜 차트의 삼 위에 랭크되게 올려놓았는데요. 아마 이후에 더욱더 강해지겠죠? 그러니까 겨울이 강하면 봄이, 여름이, 가을이 강해지는데요. 자, 이거는 프로야구나 프로축구 같은 스포츠를 통해서 입증합니다. 어, 지금 이제 한국 시리즈, 프로야구 한, 아, 한국 시리즈에서 기아가 우승을 했는데요. 어, 보통은 이제 이 프로야구단이 동계 훈련을 합니다. 전지 훈련을 떠나기도 하죠, 해외로. 그러면 이 동계 훈련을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한 해 농사가 결정되는데요. 그 동계 훈련을 잘 하면서 강한 팀으로 봄부터 질주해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겨울철 우리는 팬덤이 동계훈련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겨울철 이 팬덤이 아리스가 동계훈련을 막강하게 하고 있어서 이제 봄이 오면 더욱 강해진다. 앞으로 더 강해지고 내일은 더 강해지고 뭐 내년도 더 강해진다. 미래 더 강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강해지는 팬덤은 마지막 다섯 번째, 기다림의 꽃을 피우다가 기다림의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결론 낼 수 있는데요. 어, 강한 팬덤으로서 겨울철 동계훈련에서 살아있으면서 힘을 내서 결집하고 응집하고 단합하고 하면서 마침내 봄이 와서 기다림의 꽃을 아름답게 활짝 피우고 또 기다림의 열매를 주렁주렁 풍성하게 맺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김호중 가수 팬덤인 이 아리스의 막강한 영향력, 살아있는 팬덤, 변하지 않는 팬덤, 더욱 강해지는 팬덤, 기다림의 꽃을 피우다 기다림의 열매를 맺는 팬덤은 한터 소셜 차트에서 삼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자, 다음 주에 반드시 한터 소셜 차트에서 일 위를 꼭 거머쥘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스타 차트와 한터 소셜 차트에서 각각 일 위를 해서 꼭 이관왕을 달성해, 달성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